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제가 10월 그리고 11월 알트코인에서 숏치지 마세요 라고 정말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서 숏을 치더라도 hedging 숏 정도 들어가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왜 제가 알트코인에서 숏치지 말라 그랬는지, 그럼 알트코인들 앞으로도 더 갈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제 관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룰 거고, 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체크해 두셔야 알트코인에서 숏 쳐서 막 갈리거나 이런 일들 방지할 수 있으니까 꼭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도미넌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꺾였어요. 이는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강세를 보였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hedging 숏에 대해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근거 중에 하나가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였죠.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 보시면 중요 구간입니다. 여기 깨지면 정말 위험하죠. 후두둑 흘러내릴 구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꾸덕꾸덕 버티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하락을 거치면서 이 중요 구간 근처에 도달을 했고, 지난주에는 버티는 움직임이 나와줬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이거 비트코인에서 포지션 안 잡을 거고 그냥 hedging 숏 유지할 거다. 35,010불에 잡고 있는 hedging 숏 본절 걸고 유지할 거다. 그런데 알트코인들은 좀 봐야겠다 라고 이렇게 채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중 하나가 아비트럼이었죠. 아비트럼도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구간 이후에 상승이 좀 크게 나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크게 나왔죠. 지금도 저는 알트코인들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도 있고, 또 이더리움 일봉 차트에서도 그 근거가, 그 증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요한 추세선이 하나 그려지죠. 이렇게 계속해서 지난 4월부터 이어지던 하락 추세를 뚫었습니다. 그런데 뭐 여기서 즉각적으로 이 바로 위에서 retest가 나올 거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뭐 더 눌릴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매물대는 깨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이 알트코인의 대표죠. 알트코인의 대표인 이더리움이 사토시 차트도 여긴 지켜줘야 되고 일봉 보니까 달러 차트 일봉 보니까 주요 추세선도 돌파를 했네. 아, 이거 알트코인 그 중에서 이더리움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조금 남아 있겠구나. 그래서 알트코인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는 거죠. 아침에도 말씀을 드린 게 저는 제 스스로 알트코인 숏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알트들만 보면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아 있어 보여요. 이미 간 놈들도 물론 많습니다. 룸 네트워크처럼 이미 왁 갔다가 왁 내려온 놈들도 있죠. 하지만 안 간 놈들 중에 발사대 만드는 것들이 제법 보이고 있고요. 또 아비트럼과 같은 흐름이 기대가 되는 알트코인도 하나 제가 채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뭐 채널에만 말씀을 드린 거니까 따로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채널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발사대가 아닌 바닥구조, 좀 바닥구조를 명확하게 만들어가는 alt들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런 alt들이 대부분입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데서 알트숏 잡아서 쓸데없이 갈리지만 않아도 사실 상위권입니다. 상위권. 그래서 일단은 알트숏은 아직까지도 조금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입장이고, 아비트럼도 제가 채널에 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다 말씀을 드린 게 어디 한번 지난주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난주 내용 보시면 여기 아비트럼 보시면 여기 있네요. 아비트럼입니다. 현물 담아봤습니다. 선물 롱도 짧게 노려보기 좋은 구간이 나올 듯 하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야간에 또 제가 올려드렸죠. 여기 있습니다. 하락 추세 돌파. 그래서 저는 여기서 롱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롱 들어갔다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익절을 또 했어요. 선물롱은 익절을 하고 현물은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비트럼 같이 강하게 움직일 만한 alt들이 많이 보인다. 아직 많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에 숏을 치면 위험한 겁니다. 비트코인 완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이번 주는 좀 횡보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또 추가적인 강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 사실 딱히 크게 헤맬 필요는 없습니다. 알트코인 같은 경우 현물로 공략하면 훨씬 더 쉽게 공략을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아비트럼 같이 타점을 명확하게 주면 선물로도 공략을 할 수 있고, 비트가 아니더라도 비트코인에서 적당히 hedging 숏 잡아가면서도 알트코인으로 이렇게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그냥 채널 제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이런 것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비트코인 관점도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니까 이런 것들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딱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더리움 일봉상 하락 추세, 유의미한 하락 추세 돌파했다. 하락 추세선 돌파했다. 그리고 사토시 차트도 바닥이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숏 위험하다. 오히려 알트코인들은 매수 관점으로 볼 만한 것들이 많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 쓸데없이 숏으로 갈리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이 텔레그램 채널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커피까지 쏘는 카톡 소통방이 있습니다. 소통방 링크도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좋아요. 질문 남겨주셔도 좋고 많이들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은 이제 비트코인 관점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